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리앤파트너스 이승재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수정 변호사입니다. 그 우리나라 사람들 운전할 때 다들 전투력이 엄청 강해진다고 하는데요. 운전할 때 사소한 시비에 휘말리는 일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잘못한 거라고 해도 상대방의 대응에 과도하게 흥분을 해서 감정적으로 보복 운전을 하였을 때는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운전을 하다 보면 화가 나는 상황이 많은 것은 저도 이해하지만 상대에게 과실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에 대응해서 과도하게 차선을 변경하거나 갑자기 운행 도중 속도 변화를 주는 등의 보복운전이나 난폭운전을 하는 경우에는 대응을 한 사람이 오히려 큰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순간적으로 화를 참지 못해서 이런 보복운전을 하였을 때 벌금형 등 선처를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운전 중 상대방 차량과 시비가 붙은 경우에 직접 접촉사고까지 이어지지 않았다면 보복운전을 한 당사자는 자신이 고소를 당했는지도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찰 출석 요구 연락을 받고 나서야 본인이 형사범죄에 연루됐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건데요.
예, 이런 보복운전은 주로 특수협박죄가 적용될 수 있는데요. 반복적으로 경적을 울리거나 앞지르기를 한 다음 급정거를 하고 혹은 계속해서 상대방의 차량 앞에서 차선을 변경하며 진로를 방해하며 위협한 경우에는 특수협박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특수협박죄는 단체 또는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해서 협박죄를 범할 때 성립하는 범죄인데, 여기에서 자동차를 운전한 것도 위험한 물건을 휴대한 것으로 해석해서 특수협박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이 특수협박죄가 성립하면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특수협박 행위를 하면서 상대방 운전자를 다치게 한 경우에는 특수상해죄까지 성립해서 벌금형 없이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뭐 실제 처벌 수위에 대해서 에이 뭐 실형까지 받겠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상대편 버스가 방향지시등을 켜지 않고 차선을 변경하자 화가 난 피고인이 상대방 버스 앞으로 차선을 변경하면서 진로를 방해한 사건에서는 법원이 징역 사월에 실형을 선고한 사례도 있습니다.
예, 어떤 접촉 교통사고가 발생한 것은 아니라 하더라도 보복운전을 해서 교통상 위험을 초래한 사실이 인정되거나 또는 신체적, 정신적, 재산적 피해를 입힌 것이 인정된다면 징역형 이상의 중형에 처해지게 되므로 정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보복운전 사건으로 고소를 당한 경우 일단 블랙박스나 당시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통해서 실제 형사처벌까지 될 수 있는 사안인지를 확인해 보셔야 할 겁니다. 단순 시비로 볼 수 있는 거를 고소인이 교통상 위험을 방해한 것이라고 과장해서 주장하는 경우에까지 인정해서는 안 될 겁니다.
예, 이러한 경우 경찰 조사 단계에서부터 사건 발생 경위와 당시 상황, 보복운전이 아니었던 이유에 대해서 강력하게 다퉈서 무혐의 처분을 받을 수 있을 텐데요. 만약 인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고소인과 합의를 진행하고 선처를 구할 사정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설명을 해야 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보복 운전 시 특수협박 또는 특수상해죄로 고소당할 수 있는 점과 처벌 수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 당사자는 잊고 지내다가 갑자기 경찰의 출석 요청을 받게 되면 매우 당혹스러우실 텐데요. 조사 전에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가야 불이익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